랄랄랄라.
웬 녀석들이냐? 정체를 밝혀라!
야야야, 야야야, 랄랄랄랄라, 와우와우와.
그게 이 세상에 둘도 없는 가장 비싼 루비, 7월의 여왕이란 겁니까?
물론이지. 이 루비를 제란님께 선물하면 아마 좋아할 거다.
다음 뉴스입니다. 어젯밤 워싱턴에 있는 주립박물관에서 도난당한 7월의 여왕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루비로 수십억 원이 넘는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강도 사건은 범죄 조직인 팬더클로가 저지른 짓이라는 견해가 강해서 수사당국에서는 보석이 돌아오는 일은 거의 없을 것이라는 의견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 보석 하나만 있으면 우리 학생들 기숙사를 3개, 4개나 수리할 수 있는데 말이야.
그렇담, 우리도 팬더클로처럼 밤중에 몰래 들어가 보석 가게를 터는 게 어떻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당장 가는 거예요.
아이고, 누님, 농담을 진담처럼 하면 어떡해요? 기숙사는 곧 다시 지을 수 있어요. 여기서 생활하는 것도 별로 나쁘진 않고요. 그치, 예제자?
네네. 내가 뭐 꽁인 줄 알아? 너희들이 우리 집에 있는 음식을 몽땅 먹어서 이번 달에 적자가 이만저만 나지 않았다고. 난 말이야, 딴 사람은 싫고 우리 집에는 한이양만 있었으면 좋겠다고. 아무리 동생이지만 이제 너도 나가라.
아니, 그나저나 한양은 도대체 어딜 간 거죠?
오늘 아침 꼭두 새벽부터 자칭 명탐정 트레이시의 사무실에 간다면서 나갔는데요.
오, 좋다 좋아. 젊은 사람들은.
이거는 우리 포치 된장국이야.
아이고, 아이, 싫어요.
어서 내놔.
나도 먹어야 살지.
내놓으라고. 우리 포치 줄 거야.
내가 포치만 못해요. 나도 좀 먹고 삽시다.
내놔.
7월에 여왕을 찾아주는 사람한테 상금을 준다고 하던데.
얼마나 주는데요?
놀라지 마시라. 거금 5만 달러. 한국의 원화로 바꾸면 거의 7천만 원 정도라고.
7천만 원이요?
그 돈만 있으면 너희 학교 기숙사를 고칠 수가 있을 텐데.
그치만 보석을 찾으려면 멀리 미국까지 가야 하잖아요.
미국까지 가지 않더라도 네가 가지고 있는 공중원소 고정장치를 사용하면 그 정도 보석쯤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어?
뭐든지 만들어낼 수 있잖아. 그 장치는.
일단 한번 해볼까요?
어?
어?
역시 안 되겠어요. 이 가짜를 이용해서 상금을 받으면 사기꾼이잖아요.
맞아. 그런 짓을 한다면 대악당 팬더클로랑 다를 게 뭐가 있겠어? <laughs>
이 힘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좋은 일에 쓰지 않으면 안 돼요.
스커트 팬더는 어디 있느냐?
글쎄, 난 스커트 팬더를 감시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말이야.
큐티 하니를 없애라는 명령도 수행하지 않고 어디 가서 놀고 있다니. 간이 퉁퉁 부었군.
<laughs> 너하고는 상관이 없는 일.
뭐 그래 좋다. 어머니께 혼쭐이 나는 건 내가 아니라 너희들이니까. 시간 있을 때 변명거리를 생각해두는 게 좋을 거다.
<laughs> 지금쯤 스커트 팬더는 큐티 하니를 끌어낼 함정을 파고 있을걸? 어머니께 누가 혼날지는 앞으로 두고 봐야 할 일이겠지.
저기구나.
받아라!
불발탄?
그런 것 같아.
여기가 우리 팬더클로의 최전선 기지다. 여기에서는 지금과 마찬가지로 미사일 공격을 할 수도 있고 7월의 여왕도 이제 곧 여기로 도착할 것이다. 우린 여기서 너희들이 나타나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겠다.
이건 도전장이죠?
맞아, 틀림없어.
그리고 이 미사일은 5초 후에 폭발한다.
아이고야, 쑥대밭이 됐네. 팬더클로 녀석, 기왕 이렇게 된 거 무슨 일 있어도 7월의 여왕을 찾아내서 상금을 차지하고 말겠어. 이렇게 된 걸 알면 주인이 펄펄 뛰고 난리겠는걸.
그래요. 반드시 상금을 타내서 기숙사를 다시 지어야 해요.
학교 기숙사보다 내 사무실을 먼저 생각해주면 좋겠는데.
에? 뭐라고요?
아니야. 어쨌든 어서 가자고.
네.
아니, 범이 보이기 시작해. 조심해. 좋아. 그럼 다음 작전은?
조용히 하세요.
어? 어? 어?
팬더클로예요.
벌써 들킨 건가?
아니에요. 이렇게 짙은 안개에 그럴 리가 없어요. 하니 플래시!
어떻게 할 생각이야?
난 저 헬리콥터를 타고 안으로 들어가겠어요. 뒷일을 잘 부탁해요.
어? 이봐! 정신 바짝 차려! 아니!
정말 시끄럽게도 나타나는군.
누가 아니래?
안녕! 팬더클럽 미국 지역 스타 중에 스타 일렉트릭 팬더랍니다.
정말 잘 왔다, 일렉트릭 팬더.
아, 질 언니, 오랜만이에요.
<laughs> 귀여운 건 아직도 여전하구나.
시스터 질한테 딱 달라붙어 애교를 부리다니. 으기다 으.
아, 보고 싶었어요, 질 언니.
나도 무지무지 보고 싶었단다.
어머, 정말이세요?
선물이 있다고 하던데?
네, 이게 바로 7월의 여왕이에요. 어때요, 질 언니?
오, 굉장하구나.
그쵸, 그쵸, 그쵸?
이런 보석은 처음 보는구나. 이 색이며 이 빛.
언니께서 그렇게 기뻐해 주시니까 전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런데 일렉트릭 팬더, 스카우트 팬더 일행은 내 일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구나. 오늘부터는 큐티 하니를 없애는 일에 네가 앞장서야겠는데 그렇게 해줄 수 있겠지?
걱정 마세요. 그러기 위해서 머나먼 미국에서 찾아왔으니까요. 큐티 하니 같은 애송이는 한 방이면 날려보낼 수가 있다고요.
<laughs> 믿음직하구나. 그럼 네가 실방으로 데려다 주지.
고마워요.
안녕, 환자님. 진찰 좀 하겠어요. 어디 보자.
질 언니, 방에 불은 껐나요?
아니?
어머, 안 돼요. 이 IMF 시대에 사람도 없는 방에 불을 켜두다니. 전기를 절약하면 외화가 절약된다고요. 아시겠어요? 제가 끄고 올게요.
전기 절약에 늘 앞장선다니까 대단해.
전기. 전기는 무지무지 중요한 거죠. 전기는 무지무지 중요한 거죠. 전기는 무지 중요해. 뭐야, 불이 다 꺼져 있잖아.
큰일 났다. 그인이 불을 껐나 봐. 어떡하지? 그렇다면 어쩌면? 그래, 틀림없어. 질 언니도 이제 나이를 먹었나 봐. 바로 조금 전에 자기가 불을 꺼놓고 그것도 기억하지 못하다니 나이는 못 속여. 질 언니가 충격을 받을지도 모르니까 내가 껐다고 해야지. 좋아, 이번에야말로. 그래, 그래. 열렸어.
큐티하니, 뒷일을 잘 부탁해요. 자기가 대장처럼 말하고 보통 사람이 안으로 들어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탐정 혼자인가?
뭐 하려는 거지? 큐티 하니가 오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데.
아니야. 탐정 혼자서 여기까지 침입하진 않았을 거야. 저자를 가만히 내버려 두면 나중에 틀림없이 큐티하니와 합류할 것이다.
질 언니? 어머, 눈 깜짝할 새 어디로 가버렸을까? 아, 이상은 너무 복잡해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출구가 어디였더라? 미안해요. 아니, 저야말로. 뭐지? 큰일 났다. 안 돼! 비상사태! 침입자다! 괴한이 7월의 여왕을 훔쳐간다!
들통나 버린 건가?
생기가 덫에 걸린 모양이군.
이제 됐어.
통로를 철통같이 막아 성 한가운데로 몰아야겠어. 응. <laughs> 우리가 파는 함정에 감쪽같이 걸려줘서 고맙구나.
꼴 좋다.
자, 요전에 못 낸 결말을 여기서 내기로 할까? 큐티하니? 이럴 수가. 큐티하니가 어디로 갔지?
누군가가 부르고 있어 하니 밤하늘을 넘어서 오네. 뒤를 보면 아무도 없어.
사랑이 있는 사람은 빅토리. 눈을 뜨세요. 나의 힘으로.
얘는 또 뭐하는 짓이야?
사람들은 사람들은 반드시 빅토리. <laughs> 노래라면 나도 한 노래 하지.
일렉트릭 팬더! 큐티 하니를 애써 잡아놓으니까 수은을 가로챌 생각이냐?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는 건 바로 너희들이라고! 랄랄랄라!
뭐 저런 애가 다 있대. 기척이 떨어지겠대.
보석 도둑은 말이야, 이 몸에 혼쭐을 내주지. 너희들이야말로 얌전히 사라져주면 고맙겠어.
건방지게 하자. 일렉트릭 팬더, 이 말을 잘 들어둬라. 넌 결코 저 애를 쓰러뜨릴 수가 없다. 나중에 땅을 치며 후회하게 될 거야.
방해꾼은 사라졌다. 이제 내 노래를 잘 감상하거라. 랄랄랄라. 넌 누구지?
지금이야, 하니. 도망쳐!
고마워요, 트레이시. 안 돼. 이제 어떻게 다 고르라고. 트레이시! 빠져나가지 못한다. 설마 네 파트너를 두고 혼자만 도망치는 비겁자는 아니겠지? 이제 7월의 여왕을 순순히 넘겨주시지.
아니, 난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 어서 도망쳐!
그럴 순 없어요.
보석을 내놓는다면 이자를 놔주겠다. 자, 어서 내놔라.
믿어도 될까?
물론이지. 고마워. <laughs> 감쪽같이 속았지? <laughs> 저 세상으로 가거라!
아니!
야호, 성공이야!
정말 잘했다, 일렉트릭 팬더.
아, 칠언니, 이 7월의 여왕을 아무도 손대지 못하는 곳에 어서 보관해주세요.
그래, 지금 당장 졸라 어머니께 바치러 가야겠다.
뭐지?
어느 때는 화려한 올가미의 명수 카우보이 하니, 또 어느 때는 어떤 금고도 손쉽게 하는 간호사 하니, 또 어느 때는 질풍 같은 라이더 허리케인 하니, 그리고 또 어느 때는 매혹적인 가수 스테이지 하니. 하지만 그 진짜 정체는 하니 플래시!
너는?
사랑의 빛을 내뿜는 소녀 큐티 하니! 당신의 인생 바뀔 거예요.
큐티 하니!
야호! 이런 행운이 마침 잘 됐다! 네가 가지고 있는 공중원소 고정장치를 지런이한테 선물할 수 있겠구나!
그런 공격은 소용없다고!
보기보다 제법인데? 그렇다면 이건 어때?
<laughs> 이게 바로 내 진짜 모습이다.
정말 눈 뜨고 못 봐주겠군.
닥쳐라! 이 모습에 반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니까!
뭐 하는 거야?
내 환상적인 매력에 가슴이 찌리로찌리로 할걸!
트레이시! 트레이시, 괜찮아요?
이쯤이야. 그 정도 각오도 없이 왔는 줄 알아. 어서 저 녀석이나 처리해.
사랑을 위해 소녀는 변한다. 하니 플래시!
아이고 무서워!
하니 플래시! 트레이시, 정신이 들어요?
야, 이런 이런, 괜히 헛수고만 했구나.
아니에요. 그럴 리가 있나요?
예? 어? 이건
그자들한테 준 건 가짜예요.
가짜? 아니 그럼 <laughs> 가짜를 만들지 않겠다고 한 건 과연 누구였더라?
<laughs>
뭐야? 가짜잖아. 날 속여! 큐티 하니!
좋아, 이제 사무실을 고칠 수 있겠어.
학교 기숙사가 먼저예요.
저 하니, 다이아몬드 하나만 만들어주면 안 돼?
절대로 안 돼요.
팬더.